이십 대 산모가 대학병원에서 출산한 아기를 버리고 달아나 경찰이 수사에 나섰으며 이 여성은 지금까지 모두 세 차례 출산한 아기를 유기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청주 청원경찰서에 따르면 지난 시월 십육일 청주의 한 종합병원에서 A씨가 남자아이를 출산했습니다. 이 여성은 출산한 지 보름 만인 같은 달 삼십 일 연락이 끊긴 후 종적을 감췄습니다. 팔 개월 만에 태어난 아기는 현재 이 대학병원 인큐베이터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. 뒤늦게 A씨가 사라진 것을 확인한 병원은 아동보호기관에 통보하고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습니다. 조사 결과 A씨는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사 년에도 병원에서 아이를 출산한 뒤 버리고 달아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경찰은 A씨가 아동 유기 혐의가 있다고 보고 행방을 쫓고 있습니다. 지난 십구 일에는 청주의 한 아파트에서 십 대 산모가 태어나자마자 숨진 아이를 팔 일간 욕실과 소화전에 방치한 일이 뒤늦게 밝혀지고도 했습니다. 경찰은 정확한 사인을 밝히기 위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부검을 의뢰하는 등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